일단은 위의 구조하고 이제 위의 작용을 한번 이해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위라는 거는 이제 요만한 하나의 주머니고, 그 위쪽으로 이렇게 쉽게 표현해서 관, 호스가 하나 연결이 돼 있고, 아래쪽으로도 연결이 돼 있고, 위쪽에 연결된 거는 식도랑 연결이 돼 있고, 아래쪽은 십이지장하고 연결이 돼 있고, 우리 음식을 먹게 되면 음식이 잘게 부서지는 어떤 작용이 두 번에 걸쳐서 일어납니다. 이 치아의 저작작용, 씹는 거, 그 다음에 위로 들어갔을 때 위의 운동에 의해서 음식물이 소화 흡수가 가능한 단위로 잘게 부서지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어떠한 특정한 상황들이 있을 때 위의 작동이 잠깐 멈추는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 우리 환자분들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명치 쪽이 너무 답답하다, 더부룩하고 답답하고 뭐 빵빵해진 것 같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왜 그러냐면 음식물이 잘게 부서지게 되면 위로 연결된 관과 아래로 연결된 관에는 이렇게 잡아주는 밸브 같은 게 있거든요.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근데 음식물이 일단 들어가면 위로 역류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음식물이 들어가면 위에 게 닫힙니다. 밑에 것도 닫히죠. 왜냐하면 들어간 음식물이 잘게 이제 부서진 다음에 밑에 게 열리면서 십이지장으로 넘어가야 되니까. 요게 이제 위에 들어간 음식물의 소화 기전인데, 이게 멈추게 되면 위아래 게 다 닫혀 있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밑에 건 열려야 되는데 밑에 것도 닫혀 있는 상태에서 거기에 그냥 음식물이 그대로 정류하는 거예요. 멈춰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열려서 밑으로 쑥 내려가야 우리가 이제 정상 소화인데, 그게 안 되니까 여기에 압력이 빵빵해지는 거예요. 위가 살짝 부은 것처럼, 마치 부은 것처럼 압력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느끼기에 어떻게 느껴질까요? 상복부 쪽에 답답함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뭐 명치 쪽, 명치 조금 아래쪽 이런 데가 더부룩하고 뭔가 얹혀 있는 것 같다는 표현을 환자분들이 많이 하시죠. 그게 이제 전형적인 어떤 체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이 내용이 약간 뭐 지루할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의 소화 능력은 고유하거든요. 이렇게 뭐 예를 들면 도로로 따지면 이만큼 넓은 분도 계시고, 그럼 차량이 많이 왔다 갔다 해도 무리가 없잖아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왕복 2차선 굉장히 좁아요. 차가 조금만 많이 와도 정체가 일어나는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내 고유의 소화 능력에 비해서 들어가는 어떤 속도가 좀 빠르다거나, 이게 이제 습관의 문제인데 이런 경우에 있을 수 있고요. 뭐냐면 굉장히 긴장될 때 불편한 사람이랑 나 밥을 먹었어요.
난 다 아는 사람들이랑만 먹어야 나는 편한 스타일인데 회사 사장님하고 밥을 먹었어요. 평소에 한두 번 보지도 않은 사이인데 그럼 밥을 먹었어. 그럼 밥이 어디로 들어갔는지도, 뭐 코로 들어갔는지 밥은 뭐 입으로 들어갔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4차선이다 2차선이 돼요. 그럼 이런 경우에 잘 체합니다. 그 음식이 그리고 뭐 온기를 좀 잃었을 때 그런 경우도 좀 있어요. 예, 그냥 뭐 만든 지 좀 된 뭐 김밥을 먹었다거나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것 아니더라도 뭐 몇몇 가지 경우에 뭐 예를 들면은 그 교감신경이 활성화될 만한 어떤 뭐 음료라든지 이런 걸 너무 과하게 먹었다. 그러면 위 기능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커피 내가 많이 마셨다, 평소에 비해서 오전에 너무 피곤해서 원래 나 반 잔에서 한 잔만 마시는데 오늘은 두 잔을 마셨네? 그러면 그런 경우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거 민감하신 분들은 위랑 장이 딱 굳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다양한 이유들이 있고, 핵심은 나의 오늘 컨디션에 음식을 받아내는 어떤 능력, 소화 능력에 비해서 뭔가 많이 들어왔을 때가 주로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한의원에서 이걸 어떻게 치료하느냐, 복부 쪽에 일단 좀 자극을 줘서 위장의 연동 운동을 좀 도와주고요. 그리고 이제 손발에 보면 우리가 소통혈이라고 해가지고 막힌 걸 뚫어줄 때 소화 기능에 좀 도움이 되는 이런 이제 특정 혈들이 있습니다. 이제 거기다가 침치료라든지 이렇게 해서 자극을 줘서 좀 풀어내는 편이고, 그 다음에 저희 쪽에 위의 운동, 또 소화액 분비 이런 걸 좀 도와주는 이제 그런 약들이 있어서 이것도 좀 처방해드리고 이제 그렇게 보조하고 이렇게 하면 치료는 그렇게 오래 걸리는 편은 아닙니다. 뭐 이게 잘 풀리는 편이고요, 또. 예. 그래서 뭐 이게 이런 불편감들이 갑자기 왔다 그러면 뭐 부담 느끼지 마시고 이렇게 오셔서 한 번씩 치료 받으시면, 예, 좀 뚫리고 편해지는 느낌 아마 받으실 겁니다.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